고령군, 성주군, 칠곡군 주민 여러분, 정희용 국회의원입니다. 행복한 설 연휴 되십시오. 국민의힘 사무총장으로 국민 여러분과 함께 헌법 가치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민생회복, 법치 수호를 위한 국민대회를 개최하여 부산에서 대구와 경북을 거쳐 인천까지 전국을 순회하며 국민 여러분을 만나 뵈었습니다. 최악의 악법으로 기록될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법 강행을 국민께 널리 알리고 통일교 게이트, 공천 뇌물특검 수용 촉구를 위한 장동혁 당대표의 24시간 절박한 필리버스터와 8일간의 처절한 단식 현장에 함께하였습니다. 따뜻한 이웃 나눔과 민생, 서민경제를 챙기는 일도 허투루 하지 않았습니다. 공정한 정치, 깨끗한 정치를 하기 위해 뇌물공천 악습을 끊고 검은 후원금 사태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지방선거일까지 국회의원 후원의 계좌를 막았습니다. 우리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성원을 보내주시는 주민 여러분들의 믿음에 보답하고자 스스로에게 당당한 의정활동을 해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일도 꼼꼼하게 살피고 있습니다. 국회 기후변화포럼과 에너지 신기술 신사업 국회포럼 공동대표, 국회 재난안전정책포럼 연구 책임의원을 맡아 기후위기시대 예측 불가능한 재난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방안을 모색하고 우리나라의 새로운 성장 엔진을 발굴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위원으로서 정부의 실책은 지적하고 농어촌 민생은 따뜻하게 챙겼습니다. 농어민 지원과 경제 활성화, 약자 보호를 위한 입법 활동에도 매진하며 자유경제 입법상과 한국장애인인권상을 수상하는 뜻깊은 성과도 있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 주민 여러분, 서민 경제가 활력을 띠고 사회적 약자들을 두텁게 보호하면서 아이들과 부모님들께는 내일이 더 행복할 것이라는 확신을, 청년들에게는 마음 놓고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중년들에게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어머니, 아버지들께는 건강하고 평안한 노후를 선물해 드릴 수 있도록 언제나처럼 성실하게 일하겠습니다.
2026년 새해를 맞아 그동안의 걱정은 모두 내려놓으시고 원하시는 바 모두 이루시는 한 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행복한 설 연휴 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